네, 묘하, 묘하. 어서와요. 응응. 묘야님 추우시다니 안아드릴까요? 아니요, 저 안 추워졌어요. 요즘 아픈 사람들 진짜 많더라요. 막 트위터 눈팅하니까요. 스트리머 분들도 아픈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.
아! 아, 와, 힘든 게 풀리셨다니 다시 묶어드려야겠네요.
저만 아픈 게 아니었어요. 막 휴방, 장기 휴방 공지 올리는 분들도 있고, 막 열난다고 인정하는 분들도 있고.
저도 휴가 나가기 전에 아팠어요. 그니.
저도 요즘 심장이 안 좋은지 약을 먹어볼까 해요.
왜 심장이 안 좋은데 자꾸 여기저기 예쁘고 귀여운 여자 스트리머들 봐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제 예감인데 이번 팬미팅 하시면 다들 가장 먼저 첫마디가 묘얌미 몸
묘야님이 절 항상 심쿵시키니까.
아, 또 함정이 있을 것 같은데. 묘야, 뭐야, 매야, 뭐야. 뭐야 아닐까? 뭐야? 뭐야? 안 돼! 저기요, 왜 정상적으로 내신 건데요, 이번에는요? 몰라요?
똑바로 했는데 혼났다.
그러니까 똑바로 했는데 혼냈다. 어? 뭐야? 아, 왜 또? 저기요. 저기요. 어이없네. 진정하라고요? 아니요, 지금 진정하게 생겼어요!